와, 멋진 수- 소리를 내는 고무줄 위에 발자국이 찍혀있어요. 소리가 정말 멋, 멋지죠? 그럼 이제 알쏭달쏭 샥샥샥! 수첩을 꺼내야죠. 아, 고무줄을 그려볼게요.
어떻게 말해야 할까? 다른 사람이 생겼다고. 언제나 나만을 위해 나를 아껴준 그대에게 충격이 클 거야. 내게 실망하라고 내 시간도 느끼겠지. 하지만 내 마음이 이미 변해버린 걸 나도 잘 몰라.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나를 사랑해줬는데 왜 내가 흔들리는지. 그대가 싫어진 것도 아닌데 정말 난 몰라.
뭐야?
이 자식아.
신성한 학교에서 이게 무슨 일입니까? 예? 아니, 담임선생님이 반을 어떻게 관리했길래 애들이 교실에서 주먹질이에요, 주먹질이.
죄송합니다.
이 죄송하다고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
맨날 시점이 바뀌거든요.
누가 위야?
아, 좀! 아, 길을 막어!
밑에구나.
이제 맘 놓고 가세요. 내가 다 막을게요. 어, 뺏겼어.
어, 돌았어! 어, 돌았어!
Oh my God, 돈이야?
페널티 엄청 먹고 있다, 그지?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경욱이 페널티 먹었어!
네, 괜찮아요.
정말 최고다, 담배가 하고 있는
페널티 한 삼십 개 먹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이거.
아, 씨.
안 돼, 안 돼.
형!
에이, 이런 소리 하구나.
형!
봐봐.
안 돼, 왜 자꾸 쳐?
그렇지.
어, 이게 좋은 거야. 이거라니까.
아, 얘는 이게 정석으로 그런 거 아니야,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운전하다 오래됐는데.
등수는 이 등이거든? 아, 등수는 이 등이야.
이 등.
근데 페널티를 엄청 먹었기 때문에.
아, 나 십오 위 했어.
십오 등 돼버리잖아, 형. 이렇게 되면. 이 등으로 들어갔는데.
십 초 먹었네, 페널티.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요.
아, 페널티 많다.
아, 여섯 바퀴 차이. 아하. 급해, 급해!
에라이 그지 같은 게임.
이제
어? 벌써 나왔어? 에라이 그지 같은 게임?
세 시간이 됐는데 하나도 못 깼어.
어, 맞아. 슈스카에서 너 일 위 한 적 있다며.
네, 바레인은 뭐야? 바레인 없어졌구나.
바레인, 아, 이거 소프트로 해줘야 돼. 너무 어려워. 아, 이지로.
나는 들었어요, 형.
뭐야?
두 번째 거, 위에 거.
뭔 거야?
나는 그런 뜻이겠거니 했어.
여기는 쿠알라룸푸르, 세팡.
조금 더 일 등 했던 거 아니잖아.
여기도 제가 일 등 했죠.
일 등 했어?
네.
어. 자, 드디어 일 등 한번 한다. 감옥에 나왔어.
나 한 몇 번 해야죠.
아, 그래?
네. <laughs>
아, 참 멋지다. 날개를 달아줬다.
내 차는 안 꺾는 것 같아, 이거.
직선주에서 특히나 그래. 이 여기야, 항상. 그러니까, 첫 코너에서 안쪽을 파고 들어가가지고 브레이크를 좀 늦게 잡으면, 아우, 위험했다. 오, 다행이다.
길다.
애들은 실수를 안 할 거 아니야.
저도 여기 실수 안 할 거예요.
그랬으면 좋겠어, 나도.
자, 실제랑 비슷해? 그 하는 거?
어, 많이 비슷해.
야, 이게, 그러니까 오, 각종 사이드에 있는 바퀴가 저 빨간색 테두리 있잖아.
예.
저거를 살짝 밟으면서 지나가. 진짜 선수들 보면은. 이렇게, 어, out in out을 확실하게 한다는 거지. 아, 좋아. 좋아. 베스트, 베스트. 야, 일 점 육 초나 벌어졌어. 너무 급한 안 했는데 일 점 육 초나 벌어졌어, 이 위하고.
아니까. 아니야, 아니야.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어, 안 먹었어.
아, 넘어가지 않았으니까.
어.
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아, 안 돼, 안 돼. 욕심 부리지 말라고. 페널티 먹으면 그 순간 때린다고.
어!
사렙이야, 사렙이야. 아, 삼백십오 킬로미터까지 올라왔다.
좋았어, 좋았어.
좋아. 자, 이제 flag 보인다, flag 보인다. 됐어. 나이스.
아하!
아니, 레이저 쏴줘, 레이저 쏴줘. 아, 에프원 테스트까지 받아봤지. 그 다음에 에프쓰리까지 선수들 테스트, 에프원 바로 밑에까지.
아,
거기에서 챔피언은 못했지만 최다 우승을 했지.
아.
그 올라갔어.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좀.
준이 형이 나를 시켜주면 나도 지금은 좀 해볼 만해.
<laughs>
네. <laughs> 나 집중해야 돼.
야, 그래, 알았다.
베텔 예전 육 등 했어, 등지같이.
야, 정말.
야, 와, 어떻게 이렇게 타냐. 진짜 기가 막히다.
따가워.
어, 여기는 최다 우승했습니다. 아시아 최초.
오,
상하이. 상하이.
삼 초 차이 나, 삼 초. 와, 어.
그거 이거 노래방 아니야? 이것도 무슨 노래방처럼 와우 정말 잘 타시는 분 혹시 유명세 아닌가요? 야, 웃기지 마.
<laughs>
어디서 저 뭐라고 했냐?
아, 역시 손 서킷은 확실히 잘하는구나.
근데 이거 컨트롤 모르는 거야.
나도 그렇게 시작해, 항상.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맨 왼쪽에 빨간색이, 빨간색 마리오가 허준영이에요. 야! 자, 이거 코인을 많이 먹어야지 저희가 도장 많이 찍어드립니다. 자, 이제 밝은 데로 나왔죠? 자, 마지막 코인!
내가 일 등인 것 같은데?
과연 일 등은?
나 목숨 여섯 개나 남았는데 나 안 죽었단 말이야.
아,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아, 일단 코인만 많이 드시면 됩니다. 저쪽에서 이제 도장 받아가시면 됩니다.
엄청 못하네.
네.
함정 원래 이렇게.
본인이 예, 생각하는 허준영의 실력이 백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오십 점 정도.
배가 고픈 허준은 몇 점? 마리오가 빨간색 마리오가 허준영이고요.
나 일 등 할 거니까.
네, 순서대로라고 보시면 돼요. 루이지가 허준영에서 두 번째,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코인 많이 먹어야 돼요. 코인, 코인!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목숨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좀 이제 사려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무조건 일 등 할 거야. 됐어. 내가 일 등이야!
자, 순위 보겠습니다.
마리오!
자, 준비해 주시고.
자, 어떻게 될지. 이 점 차, 이 점 차. 순위가 중요합니다, 순위.
네.
이 등 차이가 나면, 이 등 차이가 나면, 이 등 잘하게 지면 안 돼요. 조현준 입장, 김재범 떨어져.
광산 다운힐에서 수백 번, 수천 번 경기를 했겠, 그 연습 경기를 했었겠지만 지금만큼 긴장되는 경기 없을 겁니다.
네. 자, 김재금과 조현준, 이 순위를 부서지면 조현준이 우승이에요.
조현준 선수도 마찬가지로 아까와 같이 모험적인 빌드를 사용하지 않고 이번 경기에서 확실히 자신의 포인트를 쌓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무난한 빌드로 가고 있어요.
네. 자, 김택용 격차를 이, 이 밀리미터 이상 벌려놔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조현주, 예,
자, 구십 점 선수, 여기서 구십 점 선수 사고 많이 나죠?
조현주 선수의 선택입니다.
네. 가면 일, 삼 일 가면 재경기합니다. 김대엽과 조현주 재경기해야 돼요.
예, 정우석 선수가 따라올 때 김대엽 선수가 무리하게 블로킹을 해서 정우석 선수가 떨어지면 김대엽 선수가 조현주 선수를 이기는 수가 없거든요, 지금.
네. 자,
아! 조현주! 조현주! 들어가야 돼요. 조현주!
조현주 김대엽 조현주 갑니다.
조현주! 삼 위, 삼 위!
김대엽 다
아! 김대엽!
김대엽 일 위.
우선 이렇게 응원해 주셨는데 우승으로 보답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음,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경기였는데 그동안 준비한 것도 많고 열심히 해서 다음 리그 때는 무조건 확실한 우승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켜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